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여러분, 탈무드를 아시는지요? 유대인의 지혜서라고 불리는 탈무드, 아마 많이들 접하시고 읽어보셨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탈무드는 모세 오경, 토라라고 하는 민간에 전승되는 율법을 담은 미시나와 이에 대한 유대 랍비들의 해설판인 게마라가 편집된 책으로 유대교 경전이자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서로 통합니다. 이 탈무드에도 종류가 있는데 4세기경 팔레스타인에 편찬된 팔레스타인 탈무드가 있고 6세기경 메소포타미아에서 편찬된 바빌로니아 탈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탈무드라 부르는 것은 바빌로니아 탈무드입니다. 이 탈무드의 말뜻이 히브리어로 배움, 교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습관, 축제, 민간 전승, 법적 생활규범 등 총망라된 유대 정신의 문화의 백과사전이라 할 수 있는데 그 전체 내용도 방대합니다. 여기엔 삶의 지혜는 물론이고 교훈이나 일화들이 담겨 있고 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우화나 동화 같은 이야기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탈무드를 한번쯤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탈무드의 전체적인 내용이 일생활이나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예화나 비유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탈무드의 예화나 비유가 사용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화와 비유가 가지고 있는 바로 힘 때문입니다. 예화나 비유는 이야기하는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그 내용을 효과적이고 기억하기 쉽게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게 합니다. 심오한 내용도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내용으로 바뀌기 때문이죠. 어떤 이는 이 예화와 비유에 대해 말할 때 천상의 의미를 가진 지상의 이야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놀라운 유익 때문에 이 탈무드에는 비유와 예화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비유하면 떠오르는 한 가지가 바로 예수님의 말씀도 이 비유를 빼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말씀을 하실 때 생생한 비유를 많이 사용하셨고 가르침의 맥락에서 그 의미들은 상당히 명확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유는 모두에게 친숙한 물건들, 씨앗이나 등불이나 그러한 것들을 사용하셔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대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성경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말씀의 어투와 문체는 시장에서 사용하는 언어다라고 그렇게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지식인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고차원적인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는 그 언어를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앞서 나눈 비유의 힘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모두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 목적에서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진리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든 주의 백성들을 포함한 세상 모두에게 알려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애정어린 마음이 담겨있는 그 언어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것은 오늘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이 너무나 친숙하게 알고 계신 비유 중 하나인 예수님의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는 다른 복음서에는 등장하지 않는 여기 누가복음서에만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 아신 내용이겠지만 한번 그래도 말씀의 줄거리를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네 중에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되 12절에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들어올 분깃을 내게 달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분깃은 유산을 이야기합니다. 둘째 아들은 지금 아버지에게 지금 아버지 유산 중 자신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주목해보면 이 말은 단순히 자신의 유산을 달라고 하는 자연스러운 말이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자녀에 대한 상속과 유산의 지급은 바로 부모가 돌아가신 뒤에 진행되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 당시의 문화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이야기 상황처럼 둘째 아들이 자신에게 돌아올 분깃을 아버지께 지금 요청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일까요? 이것은 자식된 도리로는 말이 되지 않는 것이고, 더 의미 깊게 본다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둘째 아들의 유산의 청구는 아버지가 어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속된 말로 배은망덕한 이 자식의 모습을 이 둘째 아들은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 당시의 유산 분배 기준은 장자에게 3분의 1을, 차남에게 3분의 1을 주도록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즉, 이 둘째 아들은 재산의 3분의 1이 돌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아주 흥미로운 것은 이 재산의 양도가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죽기 전에 이루어질 때는 아들들에게 돌아오는 몫이 적어진다는 것에 있습니다. 학자들의 추정에 의하면 작은 아들의 경우 본인이 받을 몫의 9분의 1만 받았을 것으로 그렇게 추정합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돌아올 몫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아들이 유산을 이렇게 성급하게 요구하고 있는 이유는 이 아들 안에 있는 강렬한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얻을 재물에 대한 욕망과 아버지에게서 떠나려고 하는 그 욕망이었습니다. 지금 이 작은 아들의 마음에는 한시라도 자신이 원하는 재물을 가지고 취해 아버지를 떠나 자기 마음껏 살아보려 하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보시면 이런 아들의 말에 이런 모습에도 아버지 순순히 유산을 상속해 줍니다. 이런 아버지의 모습은 그래 너 멋대로 살아라가 아닌 아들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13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낭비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아들은 유산을 가지고 집에 있지 않았습니다. 눈 깜짝할 새 없이 그 아버지 유산을 가지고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며칠 안 되어 떠난 그 이 아들은 자신의 유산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다 써버립니다. 다 재산을 탕진하고 거기에 더해 흉년까지 들게 되어 이 아들은 빈털터리가 됩니다. 궁핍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과거에는 부족함 없이 온갖 즐거움과 쾌락과 자유를 누렸지만 크나큰 기근이 들고 자기 수중에 돈이 다 떨어지자 궁핍함을 느끼게 된 겁니다. 이 아들은 자신이 머무는 나라의 백성 중 이젠 한 사람에게 가서 더부살이를 하는데 이 사람이 둘째 아들을 시켜서 돼지를 치게 합니다. 근데 이 상황은 이 둘째 아들의 궁핍이 얼마나 심하였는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돼지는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짐승으로 취급당했었습니다. 유대 랍비의 경언에도 돼지를 사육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대인들은 돼지를 혐오했습니다. 지금 둘째 아들은 이러한 부정한 짐승인 돼지를 가까이 하는 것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이 말은 즉슨 이러한 것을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극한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었고 이런 일까지 하지 않으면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이었던 겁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이마저도 둘째 아들의 이 굶주림이 해결되지 못합니다. 제대로 된 품삯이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지만 그마저도 실패로 끝납니다. 그러자 아들의 마음에 결심이 섭니다. 17절 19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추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 아들의 진실된 참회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아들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시간이 좀 지나 둘째 아들의 집에 도착하기에 아직 집까지의 거리가 먼데 아들이 돌아오는 길가에 누군가 서 있습니다. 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아들인 줄 알았는지 즉시 아들을 발견하고는 측은히 여겨 달려가 둘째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여기서 오늘 말씀에 이 측은히 여겨의 말씀을 보시면 이것을 헬라어로 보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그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는 슬픔과 절망적인 감정을 말하는 단어로 단순히 가벼운 힘듦과 슬픔이 아닌 정말 안타까운 장면을 보면서 내장까지 끊어질 듯한 아픔의 그 마음으로 견딜 수 없는 상태를 말할 때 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달려가는 것도 있었지만 정말 마음을 다해 측은히 여기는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중국 사자성어에 보면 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의 말과 비슷한 모원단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미 원숭이의 창자가 끊어졌다라는 뜻으로 창자가 끊어질 듯한 슬픔을 나타낼 때 쓰는 말입니다. 진나라 때 한온이라는 장수가 촉나라를 진벌하러 가고 있는데 여러 척의 배 군사를 나누어 싣고 가던 중 강의 중류를 지날 때 한 병사가 원숭이 새끼 한 마리를 가지고 배 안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배가 출발하자 한 원숭이가 그 배를 쫓아오는데 바로 그 새끼의 어미 원숭이였습니다. 그 어미 원숭이는 환온이 탄 배를 거의 100여리를 쫓아와서는 슬피 울었고 배가 강 어귀에 좁아지는 그곳에 다다르자 몸을 날려 배 위로 뛰어들었습니다. 근데 어미 원숭이 자식을 구하겠다라는 그 생각으로 전력으로 달려왔기 때문에 안타깝게 배에 오르자마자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배에 있던 병사들은 죽은 어미 원숭이의 배를 갈라보았는데 창자가 토막토막 끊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내 새끼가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해가 받을까 염려하여 어서 새끼 원숭이를 구하고자 사력을 다한 그 어미 원숭이의 모습, 자식을 불쌍히 여기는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에 아버지가 아들을 보는 그 측은히 여김도 몸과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해버린 아들에 대한 절절한 사랑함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에게 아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며 이제부터는 자신이 아들로 살지 않고 품꾼으로 살겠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 말을 개의치 않고 종들을 시켜 제일 좋은 옷을 가져오게 하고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길 것을 명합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큰 잔치를 명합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말하기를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왔으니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기뻐하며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가 참 이 말씀을 여러 번 수없이 듣고 묵상해 왔지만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참 감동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전에 대학교 선교단체에 사역을 할 때 저희 모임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 연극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연극을 하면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데 좋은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맡았던 배역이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네, 어울리시나요? 네. <laughs> 예, 근데 연극을 지도하는 사역자분이 말씀이 적극적으로 그렇게 인물화 내용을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만 자신도 함께하는 이들도 잘 좋은 메시지를 받을 수 있고 그것을 묵상할 수 있기에 정말 열심히 연기하라고 그렇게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배은망덕한 둘째 아들의 모습을 실감나게 연기했습니다. 자세도 건들건들거리고 삐딱하게 서서 반항기 가득한 모습으로 돈을 향해 탐욕 가득한 모습으로 제가 정말 둘째 아들 본인인 것처럼 연기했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지만 함께 연극을 관망하던 분들이 야, 진짜 못된 둘째 아들 같았다고, 윤형 형제 주님 안 만났으면 아마 이런 모습이었을 거라고, 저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장난 섞인 말도 들었었습니다. 근데 연극 중에 이 연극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의 막바지에 모든 것을 다 잃고 거지꼴로 오는 둘째 아들인 저에게 아버지가 달려오는데 뭔가 가슴이 뭉클한 겁니다. 오늘 말씀의 설명 때 설명을 드리지 못했지만 20절을 보시면 집까지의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를 발견한 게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발견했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사람 다 보고 있을 겁니다. 아들은 집을 보고 있었고 아버지는 아들을 보고 있었지만 가장 먼저 아들을 발견한 사람은 아버지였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의미할까요? 매일매일 아버지의 마음과 시선은 그 둘째 아들이 돌아올 그 길에 시선이 있었다는 겁니다. 길 너머를 바라보며 떠났던 그 내 아들이 이 길로 다시 돌아오지 않나 오매불망의 마음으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참 많은 메시지가 있지만, 주옥 같은 메시지지만 단연코 오늘 이 말씀의 감동은 아버지의 끊임없는 사랑입니다. 이것은 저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표현할 수 없는 놀랍고 크신 사랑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아버지의 사랑의 각각의 모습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을 인격체로 존중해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가진 생각으로 저희를 강제적으로 끌어당기시거나 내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세상은 존중보다는 비판을, 타인에 대한 수용보다는 자신을 위한 강요로 사람을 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둘째 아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아버지의 모습처럼 저희를 향하여 저희의 의지를 강제로 조작하지 않으시고 선택을 강요하지 않으시며 저희를 사랑으로 존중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게 되면 나타나는 결과 중 하나가 바로 자존감, 정체성의 회복입니다. 세상과 사람들에게서 온갖 핍박과 비판으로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진 저희가 그 인격적인 사랑과 존중을 만나게 되면 저희의 내면은 회복되고 진정한 자아를 찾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마치 밖에서는 겨울의 세찬 바람에 움츠러들어 피지 못한 꽃이 실내에 들어오면 따뜻한 온기로 인해 그 꽃망울이 피어나듯이 저와 여러분의 참 마음과 자아의 꽃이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전에는 다른 이들에게 쓸모없는 존재요, 돼지나 치는 부정한 자라고 취급받던 방탕한 사람은 아들이라 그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행색은 빈털터리요 거짓골이었던 그가 좋은 옷과 가락지 신을 하사받는 장면은 마치 아들이 이 집의 주인과 같은 모습까지도 풍깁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이 바뀌게 된 것은 아버지의 사랑을 다시 경험하면서부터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세상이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계속적으로 말한다는 겁니다. 이는 세상이 여러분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계속적으로 나타내준다는 말과 같습니다. 세상은 저와 여러분의 가치를 세상적인 기준으로 측정하고 재고 그것이 맞다라고 규정합니다. 내 지갑 주머니에 얼마가 있는가? 몇 평의 집이 있는가? 좋은 차가 있는가? 얼마나 성공하였는가? 얼마나 내가 다른 사람보다 가진 것이 많은가? 가진 자인가 못 가진 자인가? 성공한 사람인가 실패한 사람인가? 세상은 세속적인 기준과 잣대로 규정된 정체성과 아이덴티티를 사람에게 부여합니다. 하지만 성경적 가치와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으로 보면 한 사람의 정체성과 가치는 세상과 개인이 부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달려있다 말합니다.
사람을 포함한 모든 만물의 가치 부여의 주체는 인간이 아닌 바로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을 인간을 볼 때는 세상의 재화와 물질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세상을 다스리도록 만드셨지 세상의 다스림과 판단받는 존재로 만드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스림을 받을 조건들이 다스릴 존재, 사람을 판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방영되고 있는 TV 프로그램 중에 진품 명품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자기 집에 있던 오래된 물건을 가지고 나와 그 물건의 가치를 시가로 환산해보는 그런 내용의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예전에 부모님과 함께 종종 이 프로그램을 보곤 했는데, 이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마지막에 그 물건을 가지고 온 이들의 표정이 처음에는 긴장한 표정 같지만 나중에는 두 표정으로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희비가 엇갈리는 것이죠. 때로는 높은 감정가를 기대하고 나온 의뢰인이 기대치에 못 미치는 감정가를 보고 울상을 짓기도 합니다. 때로는 별로 기대하지 않았던 물건이 높은 감정가를 받아 그것을 소유한 사람의 입에 숨기려고 하지만 숨길 수 없는 웃음꽃이 만발하기도 한 모습이 자주 등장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높은 감정가를 받은 사람이 웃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소장한 물건의 진정한 가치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 물건의 진정한 가치가 얼마인지를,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어쩌면 우리에게 이 진품명품에 등장한 낮은 가치의 물건을 받은 사람처럼 나 자신을 보면 낮은 가치라 치부하게 만들고 울상과 한탄 가운데로 인도하려 합니다. 그리고 다른 세상적인 것들을 의지하라 부추깁니다. 돈과 명예와 지위에서 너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그것을 믿어라. 너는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판단하며 거기에 구속되며 묶여 살아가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낮은 가치, 볼품없는 모습으로 보지 않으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이 무엇이라 말하든 하나님은 분명히 나의 형상을 가진 누구누구야. 세상이 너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든지 너는 내가 택한 귀하고 귀한 사람이다. 세상의 것들에 다스림을 받지 않는 왕의 권위를 받은 존귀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언제든 힘들 때 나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치에 국한된 세상 나라가 아닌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내 아들, 내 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오늘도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달려오셔서 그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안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둘째 아들 돌아왔을 때 다른 아버지라면 이런 아들을 향해서 질책하거나 혼쭐을 내줄지 모릅니다. 어쩌면 연을 끊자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안아주시고 진정한 고백 가운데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부정한 돼지를 치고 왔기 때문에 어쩌면 부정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아들의 부정함이 아버지에게도 전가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전혀 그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달려와 안습니다. 입을 맞춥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세요. 여러분의 모습이 어떻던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향하여 달려와 안으시고 입을 맞춰주시는 분이십니다. 저희가 이렇게 괜찮은 모습으로 앉아있지만 저희가 얼마나 둘째 아들과 닮아있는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아닌 척해도 속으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고 돈과 권력의 명예를 사랑하는 모습이 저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의 둘째 아들처럼 영적인 궁핍함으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부정해진 저희를 하나님께서 그냥 버려두시고 방임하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쳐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 말씀을 봐도 어느 1.1에게 그러한 모습을 한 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 없이 영적으로 죽어있는 저희를, 하나님께 대한 지각도 없고 말씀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저희를 사랑하셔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사 살아있는 자로, 산 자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다시 만나기 전까지는 죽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다시 만나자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아버지도 죽었다가 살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찔림으로 다가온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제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러한 존중과 사랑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살아왔던 저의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지 못하는, 더 깊은 지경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저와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봐야 할 질문이 있다면 그것은 저와 여러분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입니다.
저희는 그 사랑 주심에 깨닫고 감사하며 그 사랑이 저에게 충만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고대 교부인 아우구스티누스는 자신의 기도에서 사랑하는 주님, 저에게 저 같은 자에게도 당신을 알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날로 커지게 하시어 마침내 완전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기도의 제목과 엎드려야 할 내용들이 있겠지만 저희들이 지금 이 시간 가운데 우선적으로 간구해야 하는 것은 주님, 당신의 사랑만이 나를 살게 합니다. 당신의 은혜만이 나에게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저의 상황이 어떻든, 좋은 상황이 나쁜 상황이든 편안하든 어렵든 저희는 주님을 만나야지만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야지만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시간 하나님의 사랑을 매순간 기억하고 인정하며 그 사랑에 감사하고 머물러 있기를 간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두 주님은 그 아버지처럼 저희를 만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세상살이와 마음과 내면이 지치고 상해져 있는 저희를 사랑해 주시기를, 그리고 준비하고 달려올 그것을, 그 준비를 벌써 마치셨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놀랍고 큰 사랑과 풍성함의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모든 성도분들이 거하시길 원하며 이 교회 위에도 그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